여러분, 가을 준비해야죠.
Every minute slipping by, even when I close my eyes. Ruthless, I know. You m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민입니다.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예쁜 가을 옷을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오로라는 브랜드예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로의 의미가 매일 입는 옷이라는 의미인데 브랜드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죠. 실제로 오로에는 기본에 충실한 미니멀하고 심플한 아이템들이 많아서 캐주얼하거나 러블리하거나 모던하게 다양한 무드로 활용하기 좋은 옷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다양한 무드로 정말 예쁜 가을 룩북을 준비해왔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 당연히 준비해왔으니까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첫 번째 아우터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제품 입고 핏이랑 디자인 다 만족한 제품인데 간절기에 입기 좋은 미니멀한 코튼 자켓이에요. 이 제품 먼저 디자인부터 보여드리면 코듀로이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 베이지 자켓 컬러와 카라의 딥 브라운 컬러 배색이 되게 캐주얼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양 포켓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심심할 수 있는 디자인의 포인트도 되면서 가을 아우터에 주머니 없으면 되게 불편한 거 아시죠? 편하기까지 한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핏! 바로 핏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제가 체구가 작고 키작녀인데도 저한테도 골반까지 딱 떨어지는 너무 예쁜 기장이더라고요. 딱 예쁜 세미크롭 기장이고요. 미니스커트랑 입어줘도 예쁘지만 제가 이 제품 시작할 때 뭐 데님이나 와이드 팬츠, 롱 슬랙스 다 입어봤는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출근룩으로 활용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키작녀 체구 작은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잠금 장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단추로 한 번, 지퍼로 한 번 되어 있는데 심지어 이 지퍼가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two-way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 잠가서 깔끔하게 입을 수도 있고 저처럼 위에만 잠가서 단추도 위에만 채워서 밑에가 살짝 보이게 입어줄 수도 있어요. 하의가 살짝 보이니까 또 다리가 길어 보이기 좋겠죠. 제가 사실 한 가지 컬러만 보여드려도 되는 건데 너무 만족스러워서 네이비 컬러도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이비 컬러도 다른 무드로 너무 예쁘죠? 이 브라운 컬러에 맞춰서 안에도 베이지 톤으로 입어주고 브라운 백을 들어줬는데 베이지 코튼 팬츠랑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와이드 코튼 팬츠랑 매치해도 핏이 정말 예쁘죠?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 일자 핏이 모던하고 단정해 보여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컬러 다 너무 다 예쁘니까 취향대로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바로 오로의 거의 대표적인 상품 중 하나인 가디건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제가 wishlist 때도 소개해드린 적 있어요. 그때 저도 휘뚜루마뚜루 활용하기 좋은 가디건인 것 같다, 가격도 착하다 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사 에프더블유 버전으로 아홉 가지 가을 컬러를 추가해서 리뉴얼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활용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골라본 그레이 컬러감이에요. 너무 밝거나 어둡지 않고 딱 예쁜 그레이 컬러였고요. 화이트랑 조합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 먼저 디자인과 핏부터 보여드리면 정말 미니멀하고 깔끔한 round neck 가디건 그 자체예요. 활용도가 그래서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오버하거나 슬림하지도 않고 기본적인 스탠다드 핏이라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정말 좋았어요. 저처럼 긴팔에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셔도 좋고 아니면 셔츠나 나시에 걸쳐주거나 목폴라에 입어주거나 가을부터 겨울까지 다양한 룩에 활용하기 좋은 가디건입니다. 저도 풀러서도 걸쳐 입어보고 다 잠궈서 위아래 살짝 이 티셔츠가 보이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줬는데 잠가도 풀러도 핏이 다 예쁘고 이 밑에 있는 립단으로 시보리로 핏을 한 번 더 잡아주기 때문에 더 예뻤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되게 다양한 컬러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베이직한 그레이 보여드렸으니까 좀 통통 튀는 컬러로 가을에 입기 좋은 칠리 레드 컬러도 한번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칠리 레드 컬러 입어봤는데 컬러 너무 예쁘죠? 레드 가디건 시키면 너무 버건디거나 아니면 너무 쨍해서 데일리로 입기 힘든 경우가 있었는데 이 제품은 너무 어둡지도 너무 밝지도 않은 딱 레드 정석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연말까지도 겨울에 코트 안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크리스마스에도 입기 좋겠죠? 이번에는 좀 더 여성스럽고 소녀스럽게 블랙 롱 스커트랑 입어줬는데 스커트랑도 군더더기 없이 핏이 너무 예쁘게 떨어지죠. 아무래도 미니멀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여러 무드로 활용하기도 좋고 어떤 하의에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크릴 혼방 원단이어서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두께감도 적당하고 아무래도 가을에 활용도 좋은 가디건은 이 제품을 뛰어넘기 어렵지 않을까. 후기가 엄청 많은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또 투팩으로 두 가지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껏 골라두시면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아요. 같이 코디한 이 가방도 너무 예쁘죠? 이 제품 뒤에서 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맨투맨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로 로고가 레이스로 들어가 있는 맨투맨인데요. 맨투맨으로 여성스러운 분위기 내기 쉽지 않은데 여기 레이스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서 캐주얼하면서도 귀엽고 러블리한 무드가 있는 맨투맨입니다. 그래서 캐주얼하게 코디하기에도 여성스럽게 코디하기에도 좋은 맨투맨인데 저는 레이스 포인트에 맞춰서 프릴 미니스커트랑 입어줬고 또 운동화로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무드를 살려서 입어줘봤어요. 되게 마음에 드는 룩이었고 보시면 핏도 체구 작은 저한테도 딱 예쁜 너무 크지 않은 오버핏이었어요. 낙낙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핏에 소매와 밑단 시보리가 짱짱하게 잡아줘서 핏을 예쁘게 아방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보통 여분들도 딱 예쁜 오버핏, 세미 오버핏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이 되게 부드럽고 탄탄해서 착용감도 정말 좋았고 특히 컬러감이 너무 예쁘게 뽑힌 것 같아요. 저는 네이비 컬러로 골랐는데 이 네이비랑 레이스의 화이트가 대비가 돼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맨투맨 되게 착용감이 편하잖아요. 데일리 룩이나 뭐 출근룩, 개강룩에 와이드 팬츠나 아니면 데님과 입어주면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까부터 이 가방 눈에 들어오시지 않으셨나요? 이 제품도 바로 오로 제품인데요. 오로가 되게 가성비 가방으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이 제품도 정말 퀄리티가 괜찮았어요. 먼저 에코레더로 되어 있는 가죽 가방으로 여기가 되게 은은한 광이 돌아요. 전혀 저렴하지 않고 또 크랙이 들어가 있어서 그게 또 되게 고급스러운 거 아시죠? 그리고 쉐입이 되게 귀엽고 이 손잡이가 되게 유니크한데 그냥 편하게 짐 많이 없는 날 이렇게 들고 나가시기 좋고 여기 통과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기 또 좋겠죠. 그리고 크기가 되게 아담해서 귀여운데 수납력이 은근 좋아요. 여러분 생각보다 엄청 넓죠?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데일리로 들고 다니는 짐들은 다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자주 손이 갈 것 같고 디자인부터 실용성까지 완전 마음에 든 가방이었습니다. 다음은 이 스웨트셔츠 보여드릴게요. 스트라이프 스웨트셔츠인데요. 가을에 캐주얼한 무드로 데일리로 입기 정말 좋겠죠? 이 제품이 봄에도 나왔을 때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오로 태그를 달고 리뉴얼된 버전으로 나왔어요. 왜 후기가 좋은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이런 스트라이프가 데일리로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인데 그냥 스트라이프 스웨트셔츠가 아니라 여기 보트넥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이 보트넥으로 좀 유니크한 실루엣 포인트를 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적당히 낙낙한 핏이어서 편하게 입기 좋고 소매와 끝단 시보리로 핏을 너무 부하지 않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색감이 따뜻한 크림 컬러여서 제가 카키색 팬츠랑 코디했는데 정말 잘 어울리죠? 카키 컬러나 베이지 톤, 브라운 톤, 아니면 데님까지 다 잘 어울릴 그런 맞는 컬러였어요. 그리고 탄탄하면서도 유연한 원단이어서 착용감도 매우 매우 편하더라고요. 함께 코디한 미니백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오로 미니 스트랩백인데요. 제가 고른 컬러는 스웨이드 와인 컬러예요. 되게 흔하지 않은 컬러감과 소재감이어서 되게 유니크하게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오로 가을 룩북인데요. 정말 활용도 좋은 아이템들이 많죠. 같은 브랜드에서 이렇게 다양한 무드로 연출되는 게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이번 가을 컬렉션 예쁜 옷들 정말 많으니까 그리고 가성비 넘치는 가방까지 구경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예쁜 옷으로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Fell asleep.
감사합니다.
Should I go? Thought I lost my way, but now I am sure.